여러분, 우리 서로 이렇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함께 예배드림이 기쁨입니다. 네, 오늘 참 코로나가 좀 많이 심해지기도 하고, 네, 좀 많은 분들이 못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근데 저는 야, 오늘 한 열 명 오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laughs> 예, 약간 걱정이 들었는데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너무 참 감사하네요. 뭔가 숫자는 중요한 게 아니지만 그래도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 드린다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참 기쁩니다. 어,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세요. 코로나가 좀 빨리 진정돼서 일상이 빨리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예, 지금 이 년이 넘게 기도하고 있지만, 예, 계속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clears throat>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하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의 사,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올해는 어, 일, 이 부도 그렇고요. 어, 주일 말씀을 저희가 저희 교회가 이제 매일 성경으로 말, 말씀 묵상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본문에 맞춰서 주일 설교를 전하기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번부터 제가 계속 요한복음을 설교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매일 성경에 맞추어서 최대한 가고요. 어, 때로는 저 특별한 메시지나 또 여러분 제가 좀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마음이 있을 때 그때는 또 어, 뭐 다른 예, 본문을 가지고 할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어, 여러분 매일 성경 예, 열심히 묵상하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러분은 아는 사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아는 사이. 예, 여러분의 친구가 여러분에게 누군가를 아는 사람이라, 아는 사람이라고, 아는 사이라고 누군가를 소개해 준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사실 뭐 그렇게 친밀하게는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그렇죠? 아는 사람, 아는 사람, 그렇죠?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안다. 네, 아는 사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과 우리를 서로 아는 사이라고 이 관계를 설명하셨어요. 예수님과 우리는 서로 아는 사이다. 이 말만 들으면 뭔가 깊은 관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말에는 아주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의 의미를 좀 더 나누기 전에요, 좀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예수님께서 이 목자와 양의 관계를 설명하시기 전에, 자신이 왜 선한 목자인지를 설명하시기 전에 한 가지 매우 중요한 진리를 선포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이 양의 문이시라는 사실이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문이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종교 다원주의 사상이 아주 팽배해 있죠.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아직 한국에서는 못 봤는데요. 제가 미국에서 운전을 하다 보면 가끔, 자주, 자주까지는 아니고 종종 차 뒤에 스티커가 붙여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스티커냐? 이게 여러 가지 종교의 문양을 나열한 스티커예요. 뭐 기독교, 힌두교, 불교, 어, 어떤 종교가 있죠? 이슬람, 유대교, 뭐 그런 종교를 쫙 나열한 그런 어떤 스티커를 차나 어떤 랩탑, 노트북 뒤에 붙인 사람들을 종종 봤습니다. 여러분, 이 스티커를 붙였다는 것은요, 종교 다원주의를 지지하거나 또는 믿는다는 그런 표시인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 다원주의가 뭐죠? 기독교나 어떤 특정 종교를 유일한 또는 진리의 종교로 보지 않고 다른 종교들 가운데 하나라고 주장하는 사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교에는요, 그 나름대로의 구원의 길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의 산에 올라가는 여러 가지 길이 있다고 믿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은 이 종교 다원주의에 대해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가장 먼저 종교 다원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하나의 산에 올라가는 여러 가지의 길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사람은 산에 오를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뭐 여러 가지 길이 있고 이건 몰라, 뭐 그런 것까지 갈 필요도 없이 사람은 산에 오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이 산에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요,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고요, 병들어서도 아니에요, 연약해서도 아닙니다. 사람이 산에 오르지 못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사람이 죽어 있기 때문이에요. 무엇 때문에요? 죄 때문에. 우리는 죄 때문에 죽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분명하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단 한 명의 예외도 없이 모든 사람은 바로 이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누구도 산에 오르지 못해요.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은 죽어있는 상태입니다. 겉은 다 살아있는 것 같은데 실상은 죽어있다는 거예요. 좀비처럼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죽어 있어서 산에 오르지 못하는 존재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셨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대속 사건을 통해 죽어있던 죄인이 살아날 수 있게 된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만 생명을 얻게 된 존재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다른 존재를 또 섬김으로써 하나님께 닿을 수 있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요, 그 누구도 하나님께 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분명하게 말해주는 진리예요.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은 양의 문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해주신 그 예수님께서요, 야, 내가 할 일은 다 끝났어. 이제 너 알아서 살아 라고 말하시면서 야, 우리를 내버려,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양과 같이 혼자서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인 우리와 친히 함께 주십니다. 어떻게요? 목자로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목자라면 우리가 뭐라는 겁니까? 양이라는 것이죠. 몇 개월 전에 제가 시편 이십삼 편을 강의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잠시 나눈 적이 있는데요. 우리가 양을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어때? 뭐 보통 좋은 이미지입니다. 그렇죠? 뭔가 양이라고 말하면요, 긍정적이에요. 온순하고 뭐 착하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양이라는 이 동물의 이미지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팔레스타인에서는 욕이에요. 이 사람 참 양 같아. 욕입니다. 여러분, 양이 어떤 동물이냐면요, 가장 먼저 양은 굉장히 연약한 동물입니다. 양은 스스로는 절대로 생존할, 생존할 수 없는 동물이에요. 목자를 떠나 독립을 선언했다가는 반드시 죽습니다. 금방 다른 동물로부터 물려 죽거나 길을 잃어버려 굶어 죽게 된다는 거예요. 또 양은요, 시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잘 보이지 않아요. 그렇다고 청력이 좋냐? 청력도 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균형 감각도 부족해요. 그래서 네 발을 가진 짐승 중 유일하게 넘어지면 스스로 못 일어난다고 합니다. 얼마나 연약해요. 거기에 빠르지도 않고요, 오래 걷지도 못합니다. 뿔도 있죠. 뿔도 있는데 뿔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그 뿔로는 자신을 지키지도 못합니다. 여러분, 양이 이 정도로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바로 이렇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존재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목자가 없이는 단 한 발자국도 나아갈 수 없는, 아니 목자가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겁니다. 양의 운명은요, 백 퍼센트 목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양의 가장 큰 축복은요, 목자를 잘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목자가 되신 여러분, 여러분 이미 넘치는 복을 받으셨습니다. 이미 충분한 복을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양의 문으로 소개하신 후에 바로 자신이 선한 목자라고 선포하십니다. 왜냐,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다면 왜 선한 목자이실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잘 알고 계실까요? 우리는 시편 백삼십구 편을 통해 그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우리 이어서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하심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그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보다 우리를 더 잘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머리카락 개수까지 세시는 하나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존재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잠깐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안다는 것의 의미입니다. 네, 여러분, 안다는 것은요, 분명히 지식적인 암도 포함이 돼요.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요, 앎이란, 아는 것이란 아주 친밀하고도 개인적인 교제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아주 친밀하고도 개인적인 교제, 그 관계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양이 목자를 알고 목자가 양을 안다는 이 사실을 무엇과 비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와 비교하고 있어요.
하나, 예수님이 나를 알고 내가 예수님을 아는 이 관계가 하나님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는 이 관계와 비교를 하고 있다고요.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 첫 번째 부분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예수님이 나를 아시고 내가 예수님을 아, 안다. 바로 하나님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는 것처럼. 여러분, 이건 보통 관계가 아닌 겁니다. 보통 친밀한 관계가 아닌 거예요. 단순히 이 사람의 이름과 생일, 뭐 좋아하는 색깔 정도를 아는 것이 아니, 아닌 거예요. 이 차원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매우 친밀하고도 개인적인 그 교제 관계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 친밀한 관계는 정확히 어떤 관계일까요? 바로 사랑의 관계입니다. 뭐라고요? 사랑의 관계. 요한복음을 사도 요한이 썼습니다. 여러분, 요한 일서는 누가 썼을까요? 여기서 침례 요한이라고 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썼습니다. 같은 사람이 썼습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도 요한은요, 사랑하는 것과 아는 것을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같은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즉 오늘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아는 것은요, 예수님과 우리의 아주 개인적이며 친밀한 관계를 말하는데 그것이 무엇라는 거예요? 바로 사랑의 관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랑이라는 단어를 오해하면 안 돼요. 이 세상 사람들은요, 오늘날 사람들은 사랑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이상, 일단은 감정적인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랑은 감정이 아니에요. 사랑은 행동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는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떤 행동을 하셨을까요? 우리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례적으로 뮤지션으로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천십육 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밥 딜런이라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유명하죠. 저도 노래를 잘 모릅니다. 몇 개밖에 몰라요. 밥 딜런이 유명한 잡지사인 롤링스톤드, 스톤지와 어, 발음이 어렵네요. 대담에서 어, 자신을 천구백육십 년대와 동일시하지 말라고 하면서 정치운동의 대변자로 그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에게 좌절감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기자가 이 밥 딜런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하지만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에 밥 딜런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들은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음악과 노래를 사랑하는 것이죠. 기자가 이어서 묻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밥 딜런이 대답해요. 그것이 사람들이 사랑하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많은 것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이라는 말이 남용되어 왔을 뿐입니다. 누군가를 위해 목숨을 내놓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위해 기꺼이 죽고자 한다면 그것이 사랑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알고 우리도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행동하셨습니까? 우리를 위해 목숨을 버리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아는 사람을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까? 절대로 죽지 못합니다. 못 죽어요. 아니, 안 죽어요. 내가 누구를 위해 죽을 수 있다면요, 이건 보통 관계가 아닌 겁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그분의 양의 죄 문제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피를 흘리셨다고요. 여러분, 이게 사랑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 사랑이, 이 사랑의 관계가 아는 것, 오늘 말씀 가운데 계속 말하고 있는 아는 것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그분의 양을 위해 이렇게 행동하셨는데 양은 어때야 될까요? 아니, 분명히 목자도 양을 알고 양도 목자를 안다고 하잖아요. 그렇다면 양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 장을 쭉 보면요, 양이 자신의 목자를 알기 때문에 하는 행동들이 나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가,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여러분, 오늘 말씀이 예수님께서 문이시며 선한 목자라는 사실 말고도요, 굉장히 아름다운 어떤 한 가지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양이 그의 목자의 음성을 들으며 그 목자의 음성을 따라간다는 사실이에요. 한마디로 양도 목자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의 목자가 얼마나 많겠어요? 실제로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렇죠? 그 수많은 목자들이 비슷한 시기에 길을 떠납니다. 자신의 양 무리를 이끌고 길을 떠난다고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를 찾아 떠납니다. 그렇다면 어떤 푸른 풀밭에는요, 한 무리만 거기에 있지 않겠죠. 그렇죠? 정말 수많은, 뭐 적으면 뭐 세 무리 정도, 많으면 다섯, 여섯 무리가 섞이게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벌써 머리가 아파요. 여러분, 솔직히 양이 다 비슷하게 생겼, 생겼잖아요. 얘가 얘 같고 얘가 얘 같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섞이면요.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목자들은요, 걱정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양들이 자기의 목자의 목소리를 알기 때문이래요. 따라온대요. 양들이 자신의 목자의 음성을 알며 목자의 음성을 듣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목자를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우리는 서로 아는 사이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다못해 내가 어떤 연예, 어떤 연예인의 나를 알아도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요. 대통령이 나를 알아도, 아니 아는 정도가 아니라 뭐 그냥 일 년에 한 번 통화하는 사이여도요, 자신감이 생깁니다. 인생이 달라져요. 제가 미국에서 추신수랑 같은 미용실에 다녔어요. 예, 거의 미용실이 몇 개 없어가지고. 여러분, 제가 그걸 몇 번 자랑하는지 몰라요. 같이 인사도 안 했는데 제대로. 여러분, 그런데요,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고요. 단순히 연예인이 어떤 유명한 스포츠 스타가 나를 아는 정도가 아니라 이 온 우주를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고요. 그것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죄값을 위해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피를 흘리셨습니다. 아니, 이렇게 크신 하나님이 나와 관계하시기를 원하시고, 이렇게 크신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를 원하시고 나를 죄에서 구원하셨는데 어떻게 우리의 인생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시간 우리 자신 한번 돌아봅시다. 나는 하나님을 진짜 알고 있습니까?
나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진짜 알고 있습니까? 그분의 음성을 따라가고 있나요, 여러분? 정말 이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아신다는 사실을 정말 믿습니까? 아, 뭐 그렇지가 아니라 진짜 믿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진짜 믿는 사람은요, 날마다 목자 되신 그 주님의 음성을 따라갑니다. 때로는 길을 셀 수 있어요. 때로는 돌아갈 수도 있고요. 길을 셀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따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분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요, 가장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을 통해 성령님의 은혜를 입게 되고 그 말씀을 따라서 그 원리와 방법을 행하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을 말하는 겁니다. 즉 나의 삶의 모든 포커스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져 있냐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를 항상 생각하며 그 모든 것을 말씀에 비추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뿐만 아니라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도 일상을 살아가며 경험하는 모든 삶의 환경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는 그러한 장이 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관심 있는 것들, 우리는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가 있는 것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합니다. 관심 있는 사람이 생기면요, 그 사람의 이름이 궁금하고요, 그 사람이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디를 자주 가는지, 취미는 무엇인지, 관심 있는 분야는 무엇인지 묻게 돼요. 궁금하게 됩니다. 이것이 너무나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그 사람의 총체적인 삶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됩니다. 즉 우리가 어떤 사람 또는 무엇인가에 관심이 생기고 마음이 간다면요, 우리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 사람에 대해, 그 무엇인가에 대해 알고 싶어지며 또 알려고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목자이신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까? 알기를 원하시나요? 예수님을 갈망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시는데 여러분은 예수님을 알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시나요? 시편 기자의 고백을 보면 그들이 항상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모습을, 그 고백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인데요, 일 절에서 이 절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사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인데요. 이 말씀을 함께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아멘. 여러분 보세요. 시편 기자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갈망해 하는지, 이 시편 기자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싶어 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여러분, 지금 내가 이 정도로 주님을 갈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이 정도로 예수님을 원하고 바라며 그분과 친밀하게 걸어가기를 소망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모두가 아침에 일어나면요, 하나님, 제가 오늘도 하나님을 알기 원합니다. 제가 오늘 하루는요 더 하나님과 친밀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제가 오늘 하루는 주님의 음성에 더욱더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가, 이런 갈망이 막 솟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님과 서로 아는 사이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과 아는 사이예요. 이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보통의 아는 사이가 아닌 정말 서로 사랑하는, 깊이 교제하며 친밀하게 걸어가는 그런 사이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양으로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에 순종하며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전에 이 찬양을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예, 나의 갈망은 이란 찬양이에요.